무망의 언덕 아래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뒤로 돌려 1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지하 동굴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등반하세요.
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올라온 후 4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타임 어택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
획득 후 5시 방향 바위를 등반하세요. 그리고 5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선령 있어요. 선령을 한번 인도하세요. 그리고 4시 방향 해안가로 가면 얼음상자 있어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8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아까 선령 있어요. 선령을 인도하여 집으로 보내면 돼요. 획득 후 바로 앞 상자도 획득하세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10시 방향 나무 건물 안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건물 바로 옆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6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해안가 휘어진 나무 뒤쪽 배 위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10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추추족 옆에 한 개 있어요.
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획득 후 2시 방향 바위 뒤에 몬스터 처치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바위를 등반하면 바람개비 있어요.
나쁘지 않군.
야! 우와, 소재가 엄청 많아요.
획득 후 7시 방향으로 비행 후 직진하면 선령 있어요.
선령을 인도하세요. 인도 중 보물상자를 획득할 거예요. 바위 위에서 인도 후 11시 방향에 몬스터 처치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호수 가운데 한 개 있어요.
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획득 후 8시 방향 작은 바위 뒤에 한 개 있어요.
나쁘지
획득 후 바로 옆 바위 꼭대기에 아까 선령 있어요. 선령을 인도하여 집으로 보내면 돼요.
않군.
획득 후 10시 방향 해안가에 몬스터 처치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1시 방향 배 위에 한 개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
획득 후 9시 방향 추추족 집 옆에 몬스터 처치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추추족 집 안에 한 개 있어요.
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획득 후 추추족 집 위에 선령 있어요. 선령을 인도하세요. 인도 중 보물상자를 획득할 거예요. 해안가 바위 위까지 인도 후 10시 방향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11시 방향으로 해안가를 따라 직진하면 한 개 있어요.
여행 중에 수확이네.
획득 후 등반하여 언덕 위로 올라가세요. 올라온 후 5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아까 선령 있어요. 선령을 인도하여 집으로 보내면 돼요.
잘 보관해야지.
획득 후 3시 방향 언덕을 넘어 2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한 개 있어요.
획득 후 5시 방향으로 뛰어내리면 한 개 있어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6시 방향 벽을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4시 방향 바위 정상에 한 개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
획득 후 6시 방향으로 비행 낙하하면 한 개 있어요. 무망의 언덕 아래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 5시 방향으로 비행하세요. 나무를 지나 아래를 보면 한 개 있어요. 압력 발판 활성화하면 돼요.
잘 보관해야지.
획득 후 10시 방향 돌담 뒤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10시 방향에 선령 있어요. 선령을 인도하세요. 인도 중 보물상자를 획득할 거예요. 건물과 바위 틈 사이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아까 선령을 인도하여 집으로 보내면 돼요.
나쁘지 않군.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획득 후 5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4개의 횃불에 불을 붙이세요.
불을 붙인 후 9시 방향 기둥 위에 한 개 있어요.
내게 맡겨. 보물 상자를 열 때가 제일 신나.
획득 후 1시 방향 부서진 틈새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
내가 비행 챔피언이야.
획득 후 계단으로 올라가세요. 벽틈 사이를 통과하면 8시 방향 바위 부근에서 한 개 발굴 가능해요.
보물.
획득 후 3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아까 해금한 횃불 기믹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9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두 기울어진 기둥 아래서 한 개 발굴 가능해요. 획득 후 12시 방향에 비석 있어요. 12시 방향 벽 뒤쪽 돌 부근에서 한 개 발굴 가능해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3시 방향 언덕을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석상을 활성화하세요. 그리고 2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한 개 있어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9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언덕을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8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석상을 활성화하세요. 그리고 5시 방향으로 비행하여 석상을 활성화하세요. 그리고 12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한 개 있어요.